인간의 의식은 차원별로 서로 다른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3차원 의식은 물질 중심적이고 분리된 사고방식을 특징으로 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높은 5차원 의식 상태로 확장하려 할 때 기존의 낮은 에너지 패턴들이 강력한 방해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두려움, 비판, 의존이라는 세 가지 핵심 패턴은 마치 보이지 않는 사슬처럼 우리의 의식을 묶어두며 더 높은 차원의 깨달음과 평화로운 상태에 도달하는 것을 가로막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3차원 에너지 패턴의 정체를 명확히 파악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정화하여 의식을 보호하는 실제적인 훈련 방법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의 의식은 마치 라디오 주파수처럼 서로 다른 진동 영역에서 작동합니다. 그 중에서도 3차원 의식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되는 가장 기본적인 의식 상태입니다. 이 상태는 물질 세계에서 생존하고 적응하기 위해 발달된 의식 구조로 모든 것을 물질 중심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3차원 의식의 가장 큰 특징은 분리된 사고방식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세상을 명확하게 구분된 개별 요소들의 집합으로 인식합니다. 나와 타인, 성공과 실패, 좋음과 나쁨, 소유와 상실 같은 이분법적 구조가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마치 흑백 사진처럼 세상을 단순하고 명확한 경계선으로 나누어 이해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3차원 의식 상태는 생존 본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원시시대부터 인간은 위험을 빠르게 감지하고 자원을 확보하며 집단 내에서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 이런 의식 구조를 발달시켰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생존 중심적 사고가 오히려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갈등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3차원 에너지 패턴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낮은 진동수를 가진 수축성 에너지로 우리의 의식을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이 에너지가 활성화되면 생존 본능이 극도로 예민해지면서 끊임없는 불안과 통제 욕구가 생겨납니다. 신체적으로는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위장이 긴장되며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두려움의 에너지는 마치 검은 구름처럼 우리 주변을 둘러싸며 새로운 가능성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비판과 판단입니다. 이것은 억압된 파동의 형태로 나타나며 자아 중심적 사고를 강화시킵니다. 비판 에너지가 지배적일 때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우월감이나 열등감에 빠져듭니다.
이는 긴장성 두통을 유발하고 타인과의 사회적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 비판의 에너지는 마치 날카로운 검처럼 모든 것을 자르고 나누려 하며 조화와 통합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는 의존과 집착입니다. 이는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에 우리의 에너지를 붙들어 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소유 욕구와 관계에 대한 중독적 패턴을 만들어내며 극심한 감정 기복과 상실에 대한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의존 에너지는 마치 끈끈한 거미줄처럼 우리를 옭아매어 자유롭게 흘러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흥미롭게도 이 세 가지 에너지 패턴은 3차원 자아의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자아는 자신의 정체성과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이러한 에너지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방어막이 동시에 더 높은 차원의 의식 확장을 가로막는 장벽이 된다는 점입니다. 5차원 의식으로 나아가려면 사랑과 조화, 통합의 에너지로 진동해야 하는데 3차원 패턴들은 정반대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마치 무거운 쇠사슬이 풍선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막는 것처럼 이 에너지들은 우리의 의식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억제합니다. 따라서 3차원 에너지 패턴을 정화한다는 것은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자아 중심적인 에너지장 전체를 보다 높은 주파수로 전환하는 근본적인 변화 과정입니다. 이는 의식의 진화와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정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에너지 자체의 본질을 파악해야 합니다. 모든 에너지는 근본적으로 진동입니다. 마치 음악의 음표가 서로 다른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감정과 사고 패턴도 각각 고유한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낮고 무거운 진동을, 사랑은 높고 가벼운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3차원 에너지 패턴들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들이 낮은 진동수에 머물러 있으면서 우리의 전체적인 에너지장을 끌어내리기 때문입니다. 마치 진흙탕 속에서 헤엄치려 하는 것처럼 이런 무거운 에너지들 속에서는 의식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화 과정은 본질적으로 진동수의 변화, 즉 주파수를 낮은 상태에서 높은 상태로 전환시키는 작업입니다. 정화라는 말 자체가 맑게 하고 변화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부정적인 것을 제거하는 소극적 과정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새로운 상태를 만들어내는 창조적 행위입니다. 마치 탁한 물을 맑은 물로 바꾸는 것처럼 낮은 진동의 에너지를 높은 진동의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화 과정은 세 개의 연속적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감정 해소, 에너지 방출, 의식 재조율이라는 단계들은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화의 첫 번째 단계는 감정 인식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중요한 사실은 억압된 감정들이 사라지지 않고 에너지 덩어리의 형태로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이 에너지 덩어리들은 마치 몸속에 박혀있는 가시처럼 지속적으로 불편함을 만들어내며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사고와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인식 훈련에서 핵심은 감정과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화가 났다고 말하는 대신 내 안에 화라는 에너지가 머물고 있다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의 전환을 통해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여유를 확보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훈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최근에 느꼈던 두려움이나 비판적 감정을 의도적으로 떠올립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회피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대신 그 감정이 몸의 어느 부위에 위치해 있는지, 어떤 색깔이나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세심하게 관찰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나는 이 에너지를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 과정에서 감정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실제로 물리적인 에너지라는 사실을 체감하게 됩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배가 뒤틀리는 듯한 느낌, 머리가 무거워지는 감각 등이 바로 에너지의 물리적 현현입니다. 이런 자각이 생기면 정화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인식된 에너지를 실제로 방출하는 과정입니다. 감정은 본질적으로 호흡과 함께 흘려보낼 수 있는 물리적 파동입니다. 호흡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에너지 조절 도구입니다. 에너지 방출의 핵심 원리는 의식적인 호흡을 통해 정체된 에너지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마치 고인 물에 새로운 물길을 터주는 것처럼 호흡은 막혀있던 에너지 흐름에 새로운 통로를 제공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코로 깊고 천천히 들이쉬면서 감정이 위치한 부위로 밝은 빛이나 맑은 공기가 들어간다고 상상합니다. 이때 들이쉬는 숨은 정화와 치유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잠시 숨을 머금은 후 입으로 길고 부드럽게 내쉬면서 이 감정을 놓아준다는 명확한 의도를 함께 보냅니다. 내쉬는 호흡과 함께 두려움, 비판, 의존의 에너지가 회색이나 검은색 연기 형태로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시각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부교감 신경계를 자극해 감정적 긴장을 물리적으로 완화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심박수가 안정되고 근육의 긴장이 풀리며 마음이 차분해지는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정화 과정의 마지막 단계는 의식 재조율입니다. 에너지를 방출한 후 생긴 빈 공간에는 반드시 새로운 진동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만약 이 단계를 생략한다면 기존의 낮은 진동 패턴들이 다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마치 청소를 마친 방에 새로운 가구를 배치하는 것처럼 새로운 에너지로 의식 공간을 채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조율의 가장 효과적인 에너지는 사랑, 감사, 평화입니다.
이 세 가지는 높은 진동수를 가진 치유 에너지로 3차원 패턴과 정반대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감사는 비판을, 평화는 집착을 중화시키고 변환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훈련에서는 심장 부위에 손을 얹고 사랑, 감사, 평화 중에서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 단어를 마음속에서 천천히 되뇌면서 해당하는 느낌과 진동이 심장에서 시작되어 전신으로 퍼져나간다고 상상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어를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3분 정도 지속하면서 이 에너지가 나의 새로운 진동이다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기 암시가 아니라 실제로 심장파를 안정화시키고 뇌와 심장 간의 파동 동조를 유도하는 과학적 근거를 가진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 단계를 거쳐 완성되는 정화 과정은 우리의 에너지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낮은 진동에서 높은 진동으로, 무거운 에너지에서 가벼운 에너지로, 분리된 상태에서 통합된 상태로의 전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3차원에서 5차원으로 나아가는 의식 진화의 실제적인 메커니즘입니다. 5차원 의식으로 확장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외부 환경에 대한 민감성의 급격한 증가입니다. 의식이 높은 차원으로 올라갈수록 주변의 모든 에너지 변화를 더욱 섬세하게 감지하게 되는데, 이는 마치 라디오의 수신 감도를 최대로 높인 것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 상태, 주변 환경의 에너지, 사회 전체의 분위기까지도 직접적으로 느끼게 되면서 때로는 이런 외부 영향들이 압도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의식적 방어막을 구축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기술이 됩니다. 높은 의식 상태를 유지하면서도 외부의 낮은 파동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적 성숙의 표현입니다. 이는 세상으로부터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효과적으로 세상과 소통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하루 종일 축적된 에너지적 찌꺼기들을 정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빛의 샤워 명상입니다. 이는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 10분간 실행하는 정화의식으로 우리의 에너지장 전체를 깨끗하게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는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몸의 모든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머리 위 약 50cm 상공에 눈부신 순백의 빛 구체가 떠 있다고 상상합니다. 이 빛은 우주의 순수한 치유 에너지로 모든 탁한 것들을 정화하고 변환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이 빛이 머리 정수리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내려온다고 시각화합니다. 빛이 머리를 지나갈 때는 하루 종일 쌓인 걱정과 스트레스가 씻겨나가고, 가슴을 지나갈 때는 감정적 무거움과 상처가 치유되며, 복부를 지나갈 때는 두려움과 불안이 용해됩니다. 마지막으로 다리와 발끝까지 내려간 빛은 몸 전체에 쌓인 모든 종류의 에너지적 찌꺼기들을 완전히 씻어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호흡과의 조화입니다. 내쉬는 호흡과 함께 어둡거나 무거운 에너지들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지구 중심부로 흘러들어간다고 상상합니다. 지구는 무한한 포용력을 가진 존재로서 이런 부정적 에너지들을 받아들여 자연스럽게 정화시키고 변환시킵니다. 명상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나는 맑은 진동으로 존재한다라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속삭입니다. 이 선언은 정화된 상태를 의식적으로 확인하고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빛의 샤워 명상을 규칙적으로 실행하면 오라라고 불리는 에너지장이 점진적으로 정화되면서 뇌파가 알파파와 세타파 영역으로 전환됩니다. 이는 수면 중에도 의식적 회복과 재생이 이루어질 수 있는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깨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무수히 많은 외부 에너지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가족의 감정 상태, 출근길의 복잡한 도심, 에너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미디어를 통해 전달되는 각종 정보들까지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의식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만의 에너지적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황금빛 돔 훈련의 목표입니다. 이 훈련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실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먼저 깊고 천천한 호흡을 3번 실행하여 몸과 마음을 고요한 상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머리 위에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황금빛 에너지가 내려와 자신의 몸 전체를 감싸는 반투명한 돔을 상상합니다. 이 황금빛 돔은 단순한 물리적 벽이 아닙니다. 사랑과 지혜의 주파수로 진동하는 의식적 보호막으로 외부의 낮은 파동들을 자동적으로 감지하고 변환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정교한 필터처럼 작동하여 조화로운 에너지는 자유롭게 통과시키고 불조화스러운 에너지는 높은 진동으로 변환시켜 전달합니다. 돔을 시각화한 후에는 이 돔은 사랑과 지혜의 주파수로 진동하며 외부의 낮은 파동을 변환한다라고 명확하게 선언합니다. 이 선언은 의식적 의도를 설정하는 중요한 과정으로 단순한 상상을 실제적인 에너지 작업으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훈련을 외출 전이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 들어가기 전에 실행하면 특히 효과적입니다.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 쇼핑몰이나 병원 같은 복잡한 에너지가 혼재하는 공간에서도 자신만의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흥미롭게도 이런 시각화 훈련은 영적 상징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우리 몸의 전자기장 조절과 유사한 신경학적 반응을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높은 의식 상태에서 가장 어려운 과제 중 하나는 타인의 감정적 상태에 휘말리지 않으면서도 공감적 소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주변의 분노나 피해의식, 절망감 같은 강한 부정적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그런 감정들에 동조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것이 감정 분리력입니다. 이는 냉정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감정을 인정하고 이해하면서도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의식적 선택입니다. 마치 맑은 거울이 모든 것을 비추면서도 그 내용에 물들지 않는 것처럼 우리도 상황을 명확하게 인식하면서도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훈련 방법은 상황별로 달리 적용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비난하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때는 즉시 반응하지 말고 마음속으로 그는 자신의 에너지를 표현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인식합니다. 이는 상대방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이 그 순간의 감정 상태에서 나온 것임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식을 심장 부위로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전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기관으로 이곳에 의식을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관찰자 모드로 전환됩니다. 감정적 반응 대신 지혜로운 관찰이 가능해지며 상황을 보다 큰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감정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마다 이건 내 에너지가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런 의식적 선언은 자신의 에너지와 타인의 에너지 사이에 명확한 경계선을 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연습하면 자동적인 반응이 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내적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훈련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만의 견고한 에너지적 경계를 확립할 수 있습니다. 3차원 파동의 침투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면서도 세상과의 연결을 잃지 않는 진정한 의미의 의식적 존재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식의 차원적 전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 차원이 가진 근본적인 특성의 차이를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3차원과 5차원 의식은 마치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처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현실을 인식하고 해석합니다. 3차원 의식에서는 자아가 모든 경험의 중심축이 됩니다. 모든 판단과 결정이 나에게 유리한가, 불리한가라는 기준에서 이루어지며 세상을 끊임없이 나와 타인으로 나누어 바라봅니다. 반면 5차원 의식에서는 영혼이 중심축이 되어 모든 존재의 상호 연결성과 근본적 하나됨을 인식합니다. 개별적 자아를 초월한 더 큰 자아, 즉 진정한 자기 자신과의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감정 구조 역시 완전히 달라집니다. 3차원에서는 두려움, 경쟁, 소유욕이 주된 동기가 되어 끊임없는 불안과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5차원에서는 사랑, 협력, 창조성이 모든 행동의 원동력이 되어 자연스러운 조화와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니라 존재 차원에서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시간에 대한 인식도 혁명적으로 바뀝니다. 3차원 의식은 과거에서 미래로 흘러가는 직선적 시간 개념에 갇혀 있어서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5차원 의식은 영원한 현재에 확장된 순간 속에서 존재하며 모든 시간이 동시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이해합니다. 현실 해석 방식에서도 극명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3차원에서는 모든 것이 분리된 개별 존재들의 집합으로 보이지만 5차원에서는 하나의 거대한 의식장 속에서 서로 연결된 현상들로 인식됩니다. 마치 바다 위의 파도들이 겉으로는 분리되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바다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인 것처럼 말입니다. 에너지 파동의 특성도 완전히 다릅니다. 3차원 에너지는 불안정하고 소모적인 특성을 가져서 끊임없이 외부에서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5차원 에너지는 조화롭고 상승적인 특성을 가져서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성하고 증폭시킵니다. 이는 마치 촛불과 태양의 차이와 같습니다. 이런 전환의 핵심은 결국 의식의 주파수 상승입니다. 사랑과 통합의 파동으로 진동수를 맞추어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모든 인식과 경험이 변화하게 됩니다. 의식 전환을 위한 체계적인 실천 루틴은 하루의 리듬을 따라 자연스럽게 배치되어야 합니다. 아침의 준비, 낮의 정화, 저녁의 회복이라는 흐름 속에서 각각의 훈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에는 황금빛 돔 명상을 3분간 실행합니다. 이는 하루 종일 마주하게 될 다양한 에너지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어막을 구축하는 시간입니다. 잠에서 깬 직후 의식이 가장 맑고 집중력이 높은 상태에서 실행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하루 중에 경험하게 되는 다양한 감정들, 특히 3차원적 패턴들을 즉시 즉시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 인식과 호흡을 통한 방출을 수시로 실행하여 에너지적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는 마치 방을 자주 환기시켜 공기를 맑게 유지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는 빛의 샤워 명상을 통해 온종일 축적된 모든 에너지적 노폐물을 완전히 씻어냅니다. 이는 몸과 마음을 정화된 상태로 만들어 수면 중에도 깊은 회복과 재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심장 명상을 통해 감사와 사랑의 파동을 10분간 깊이 체험합니다. 이는 전체적인 의식의 진동수를 지속적으로 상승시키고 5차원 의식과의 동조를 강화하는 시간입니다. 3차원 에너지 패턴은 인간 의식 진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할 통과 의례입니다. 이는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으로 나아가기 위한 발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나비가 번데기 단계를 거쳐야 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3차원의 제약을 경험해야만 5차원의 자유로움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에너지 패턴들을 억누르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다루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입니다.
인식, 방출, 변환, 보호라는 네 단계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점진적으로 진동수를 높여가며 자연스럽게 5차원 의식 상태에 안정적으로 머물 수 있게 됩니다. 정화는 비움의 기술이며 방어는 자기 진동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이 두 가지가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빛의 존재로서의 자신을 실질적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이는 신비로운 경험이 아니라 의식 진화의 자연스러운 결과이며 모든 인간이 가진 잠재력의 현실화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세상에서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효과적으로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높은 의식 상태에서 나오는 사랑과 지혜는 주변 사람들과 환경에 자연스럽게 전해져서 집단 의식의 상승에도 기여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개인적 각성이 가진 사회적 의미이자 영적 성장의 궁극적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